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아멘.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하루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또 이 시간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들 가정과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마태복음을 살펴보는데요. 세리 마태, 12제자 가운데 마태가 지은 복음서입니다. 그 특징 가운데 하나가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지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을 전도하기 위해서, 유대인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쓴 복음서가 마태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면은 마태복음을 이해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태복음 1장을 시작하면서 어려운 족보로 시작합니다. 계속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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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려운 족보로 왜 시작을 하는가? 그냥 이거 대충 넘어가지. 우리 읽는 사람들은 그렇게 볼 수 있으나 이 족보에 중요한 의미들이 담겨 있는데 지금까지 발견한 그 족보의 의미를 함께 이 시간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족보를 어떤 사람들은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 족보 자랑을 하기도 합니다. 나는 조선 왕족의 후손이다. 왕족의 몇 대손, 이씨다, 김씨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죠. 내 선조가 이렇게 왕이고 훌륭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그러한 가운데 태어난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 족보를 자랑하기도 하지만은 오늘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족보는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밝히기 위해서 쓰여진 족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족보를 통해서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 메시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족보에 예수님 빼고 중요한 인물 두 사람을 뽑으라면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입니다. 그래서 1절 말씀도 다윗의 자손 예수님의 계보다, 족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하신 약속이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했을 때 그때 너가 누구냐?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후손이 누구냐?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후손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고, 또 다윗, 어찌 보면 이 족보에서는 아브라함보다 다윗이 더 강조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그 언약, 너의 그 왕의 위가 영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다윗의 그 왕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왕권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상징하는 것으로 아브라함과 다윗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저희가 읽은 이 17절에 보면은 14라고 하는 숫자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14대, 다윗부터 바벨론까지가 14대, 바벨론부터 예수까지가 14대라고 이 14라고 하는 숫자가 강조되고 있는데, 한글로 번역된 우리 성경에서 14 이게 무슨 의미인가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은 유대인들에게는 이 14라고 하는 숫자가 다윗을 의미한다는 것을 유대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알파벳 값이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 한글로 치면은 기역이면은 1, 니은이면은 2, 디귿이면은 3 이런 식으로 히브리어의 그 알파벳 숫자의 알파벳 순서에 따라서 숫자를 매기면은 14라고 하는 숫자가 달렛, 와우, 달렛, 그래서 4, 6, 4, 그래서 이 14가 되는데, 이 14 읽는 유대인들은 아, 이것이 다윗을 의미하는 거구나라고 하는 것을 유대인들은 금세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 14라고 하는 숫자를 강조하는 것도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 그분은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나실 그 구원자, 그 메시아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14라고 하는 숫자를 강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족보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또 여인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방 여인들이 4명이 예수를 낳은 마리아 빼고 4명의 이방인들이 여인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3절에 다말, 그 다음에 5절에 라합, 여리고성에 있는 라합, 그 다음에 5절에 또 룻, 6절에 보면 우리아의 아내, 이렇게 여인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유교적인 배경을 가진 우리 한국보다도 그 당시에 이 유대적인 이 문화에서는 여자가 족보에 오른다고 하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이 족보에 이방 여인들의 이름이 올랐다고 하는 것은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인의 구원자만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혈통 가운데, 조상 가운데 이방인 여자들이 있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모든 민족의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의미는 이 이방인 여인들이 정결한 여인이 아니라 다 부정한 여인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말 어떻습니까? 다말은 시아버지와의 육체적인 관계를 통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라합은 어떻습니까? 기생 라합, 창녀 라합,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져 있죠. 룻은 어떻습니까? 모압 여인 룻, 이방에서 실패한 모습으로 그렇게 룻, 또 6절에 나오는 우리아의 아내, 다윗과 불륜 관계, 솔직히 따지면 그렇죠. 불륜 관계에서 그렇게 자녀를 낳은 그런 부정한 여인들이 족보에 등장하고 있는 것. 마태가 이 족보를 기록하면서 굳이 이것을 기록할 이유가 없습니다. 제거하고 예수님의 족보이기 때문에 좋은 것만 나타낼 수 있었는데 이렇게 여자들, 그것도 이방 여자들, 그것도 부정한 그런 이방 여자들의 이름을 족보에 올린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신데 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를 품으시고 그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속하기 위해서 오신 구원자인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족보에 이방 여자들의 이름이 올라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족보의 특징은 16절에 보면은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났다. 마리아에게서 예수가 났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 앞에 다른 사람들의 표현에 의하면은 누가 누구를 낳고, 남자가 아버지가 아들을 낳고 또 그 아들이 누구를 낳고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른 사람의 족보 표현대로 하면은 예수님도 요셉이 예수를 낳았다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다른 여자들이 이름이 등장하는데 그와 같이 표현하려면은 요셉은 마리아에게서 예수를 낳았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다른 표현과 일치된 표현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예수님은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하는 예수가 나셨다. 마리아에게서 예수가 났다. 다른 사람과는 좀 다른 표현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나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 인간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참 하나님, 참 인간이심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가 요셉이 낳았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그렇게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의하여 참 인간, 참 하나님으로 태어나신 참 구원자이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태복음 1장 족보를 한마디로 추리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인류의 구원자이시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아브라함의 후손, 그 다윗의 영원한 왕위를 가지고 태어나실 다윗의 후손, 이새의 아들, 그 하나님의 구원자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잘 믿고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의 예언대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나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셨으며 그리고 이제 남은 것은 다시 오실 것만 남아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잘 믿고 따라가서 주님 앞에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이셨으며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셨고 이제 다시 오실 주님인 것을 저희들 온전히 믿고 따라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그 주님만을 붙잡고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흔들려 말세가 되어 여러 가지 징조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하고까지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늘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까지 알지 못하고 그 생명을, 그 진리를 누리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며 전하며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